일반적인 자연과학자들의 저술, 사실 중심의 과학적 잣대를 엄격하게 들이대는 그런 과학자들의 그 작품들에 비해서 이 칼 세이건은 상당히 인문학적인 느낌을 많이 전달해주는 어떤 과학서죠. 반갑습니다. 책부자 지혜서원 가족 여러분. 이번에는 좀 더 많이 인문학적인 주제의 책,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라는 책을 가지고서 우리 삶의 좌표와 가치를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그 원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안에 있는 영어 표현은 또 얼마나 정갈한지 그 부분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영어 명언 쪽에 명문 명언, 명언 가운데 명언을 그야말로 자연과학자들이나 컬럼버스나 이런 친구들이 탐험을 하듯이 저는 영어 명언의 세계를 분주히 탐험했습니다. 전 세계의 명언이라는 명언은 다 뒤지고 다니면서 특별한 의미의 명언을 찾으려고 애를 많이 썼고요. 그때마다 많이 마주친 사람이 칼 세이건입니다. 최근에는 tvN 책 읽어드립니다 프로그램에서도 소개가 됐던 책이긴 한데요. 명언을 탐색하면서 늘 마주하는 칼 세이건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책은 꼭 읽어보아야 된다는, 아니면 우리 북튜버 채널에서도 꼭 다루어야 한다는 생각은 했지만, 일단은 책이 출간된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초판이 천구백팔십 년대고요. 칼 세이건이 작고하신 것이 천구백구십오 년이니까 꽤 오래된 책이죠. 그래서 이왕이면 신작들, 최신작들 쪽을 많이 돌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리 칼 세이건이라 해도 시간이 너무 지났기 때문에 좀 이제는 옛날 틀에 얽매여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반적인 자연과학자들의 저술, 사실 중심의 과학적 잣대를 엄격하게 들이대는 그런 과학자들의 그 작품들에 비해서 이 칼 세이건은 상당히 인문학적인 느낌을 많이 전달해주는 어떤 과학서죠. 그런 거죠. 그래서 리처드 도킨스라는 진화 생물학자가 또 인문학적인 접근도 잘 하기는 하죠. 그렇듯이 이 친구는 오히려 철학적인, 철학과 인문학이 가미된 자연과학 해설을 잘 하고 해서 반신반의하고 있었습니다. 시대에 좀 많이 지난, 왜냐하면 천구백팔십 년대에 집대성을 했으면, 천구백팔십 년에 출간이 됐으면 그 사이에 벌써 사십 년 세월이 지났는데 자연과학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겠어요. 그래서 아, 너무 현실에 안 맞는 내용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번역서든 원본이든 선뜻 구입을 하는 게 마음이 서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차피 명언의 대가로서 발췌를 하면서 이 칼 세이건의 저술 속에서도 일단은 찾을 건 찾아내야겠다 해서 결심을 했고요. 재미있는 거는 이런 원서들이 아마존에는 절판돼서 없는데 교보문고에는 재고가 있는 상황들이 종종 발견되거든요. 다행히 교보문고에서 빨리 샀고요. 칼 세이건이 남긴 명문들, 명문 명언들을 갖다가 좀 많이 찾아내서 KnowSuperPower.com의 컨텐츠를 더 풍성하게 곳간을 채울 생각이기는 하고요. 그래서 시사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어차피 인문학적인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일종의 자연과학이 백업이 된 인문학 고전으로서 접근을 해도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요. 그랬었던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결단을 내렸고, 다행스럽게도 tvN에서 분위기도 좀 몰아준 것도 있고요. 아직은 뭐 구독자가 많지 않으니까 시간이 중요한 건 저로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혜서원의 콘텐츠의 다양함, 풍성함을 위해서라도 꼭 채워 넣어야 될 알맹이였다, 알곡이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과학자들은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일단 인문학에 접근하는 것 같아요. 리처드 도킨스는 진화 생물학 쪽에서 접근을 했었고요. 물론 다윈은 생물학이겠죠. 자연 생물학 쪽에서 종의 기원을 통해서 인류의 위치, 현생 인류의 위치에 대한 좌표를 잘 점검해 본 거죠. 당연히 이런 자연과학자들의 저술은 예수교라는 서양 종교와는 이제 부딪히게 되죠. 그래서 저희도 이 책이든 리처드 도킨스든 뭐 종의 기원이든 뭐 다른 어떤 책이든 간에 스티븐 호킹이든 간에 자연과학자들의 책을 다루다 보면 부득이 예수교가 내세웠던 여러 가지 교리나 종교 문화들이 허구임이 드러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피해갈 수도 없고 사실 피해갈 생각도 없습니다. 어차피 예수교가 과학과 양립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걸 알고, 일부에서는 절실한 기독교이면서 과학을 한다 이러는 촌극 같은 그런 상황도 있기는 한데, 그 사람이 정말 양심 가득한 과학자인지에 대한 의문이 첫째 들고요. 과학에서 발견한 것을 외면하면서 말하자면 이중인격처럼 교회에 가서는 교회 언어로 얘기하고 과학학회에서는 이제 과학 언어로 얘기하고 이러는 이중성을 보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미국 사회 같이 조금 예수교 근본주의가 강한 조직사회에서 좀 부대끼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겠죠. 그런데 도도한 보수의 물결 속에서 진보의 흐름이 대세를 이루듯이 결국은 끊임없이 자신의 땅을 계속 과학에게 빼앗겨 가고 있는 예수교의 몰락은 불가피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인간 정신, 인류 자존 이런 느낌에서 예수교의 위치는 늘 퇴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을 다 완성하고 나면 또 하나의 무신론이 탄탄하게 완성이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사실은 해봅니다. 고개를 돌린다고 진실조차도 땅에 묻힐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똑바로 사실을 직면하고 바라보고 소리 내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칼 세이건은 천구백삼십사 년생, 생존해 있었으면 한 이제 아흔 살 가까이 되시겠죠. 팔십팔 세 이 정도 되시겠네요. 그런데 천체물리학 쪽의 자연과학자로서 또 인문학적인 배경을 잘 소화하시면서 전파하시면서 저술을 많이 이어갔는데요. 어쨌거나 예상했던 것보다는 이 코스모스가 특히나 표현이 그 코스모스 원서의 문장들은 상당히 오피셜하고 포멀한 단어들, 말하자면 학술적인 용어들이 좀 더 많이 보여서 일반 그 자기개발이나 경제경영 관련 서적보다는 난이도가 있어서 어렵지 않게 봤는데 <laughs> 어려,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이, 어, 원서 문장들 보니까 아, 구독자분께서도 인내심을 가지고 탐구심, 진지에 뭔가를 아는 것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 이런 걸 가지고서 따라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식욕 가득한 다짐으로 이 클래스는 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스모스는 칼 세이건 단독 저술이라기보다는 마나님 앤 드루얀과 같이 공동 저술을 한 부분이 많이 있고요. 서양에서 부부가 금술이 좋으면 책을 좀 굉장히 같이 저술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존 그레이 박사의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거기서도 내외지간의 의견과 교환도 많이 하고, 특히나 그 책에서는 사실 남성들이 여성의 세계를, 여성들이 느끼는 감성 같은 걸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잖아요. 물론 그 반대도 그렇고요. 그래서 내외지간에 금술이 좋으면 좀 협업해서 좋은 작품을 쓸 수 있는 여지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책을 쓰고 나서 헌정을 마나님한테 하죠. For Andrian 해가지고 헌사를 쓰죠. In the vastness of space and the immensity of time, it is my joy to share a planet and an epoch with Annie. 마나님 앤을 애니라고 애칭을 하고 있네요. 사실 금술이 좋으면 <laughs> 이렇게 고귀한 작품을 쓰고서는 이제 헌사를 하는데, 각자 이제 개성이 강하다 보면 이제 졸혼 뭐 이런 거, 심지어는 이혼, 별거 이런 것까지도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늘 강조하지만 행복한 결혼은 아주 예외적이고 특별한 행운이고, 통상 결혼에선 불화 속에서 불행하게 사는 게 결혼의 일반적인 상황, 현상이고, 행복한 결혼을 느끼는 사람은 아주 특별한 행운의 소유자라는 거를 잊지 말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칼 세이건을 어쨌든 깊이 있게 탐색을 해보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칼 세이건이 썼던 다른 이제 저술들도 좀 많이 주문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창백한 푸른 점이라는 책도 주문을 해놨습니다. 원서 번역서 다 Pale Blue Dot 이것도 주문을 했는데, 아마존에 역시 원서는 없어서 교보에는 있어서 살 수 있었고요. 그래서 역시 원서 번역서 가지고 같이 할 거고요. 연배가 있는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예전에 조디 포스터가 주연이 돼서 컨택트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우주의 뭔가 시간의 전환점을 확 지나서 가서 특별한 우주 체험을 하고 어, 돌아오는 얘기였던 것 같은데요. 그 컨택트 이후에 컨택트가 영화화된 게 천구백팔십오 년, 저도 그때 굉장히 특별한 느낌으로 봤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우주 영화에 대한 지평이 좀 더 밝게 열리면서 그래비티 있었고요. 또 인터스텔라도 있었고요. 또 마션이라고 화성에서 우주 비행을 하다가 고립됐다가 돌아오는 거, 또 그래비티도 산드라 블록이랑 해서 우주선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겨우 지구로 귀환하는 그런 얘기. 인터스텔라는 시간적인 타임머신 그런 느낌으로 시간도 거슬러 갔다가 왔다 하면서 아버지가 딸에게 미래 시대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것을 위해서 과거에서 미래로 갔다가 다시 과거로 돌아와서 딸에게 뭔가 메시지를 전하려고 막 이러는 얘기도 있었고, 그래서 우주 영화들은 그런 좀 재미있는 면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참 막연해요. 우주를 대하면 우리가 참 막연한 것이, 지구 위에서 우리는 한반도에서 이렇게 하늘 위를 수직의 위쪽 방향으로 놓고 보고 있는데, 이 완전 대척점에 있는 아르헨티나 아니면 브라질 이쪽에서는 우리랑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서 있으면서 자기네들은 또 머리 위쪽에 푸른 창공을 보고서 우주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각자가 자신의 어느 쪽이 위고 어느 쪽이 아래라고 생각한 부분이 실제로는 완전하게 객관적으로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자신의 위치에서의 위치 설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 체계도 중력의 영향을 받는 거죠. 우리가 우리 사고로 봐서 위가 있고 아래가 있다고 하지만 그 위나 그 아래는 정확하게 완전한 위나 아래는 아닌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반대편에서는 그 반대가 맞는 거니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겨울 날씨가 좋아요 그랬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지구 반대편에서는 아, 지금 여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라고 있다는 자체로 놓고 보면 동시 상황에서 실제 상황은 완전히 정반대인 경우 같은 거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선 우리는 우주상에서 지구의 위쪽이 우주의 위쪽이고 우리의 지구 반대편이 우주의 아래쪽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우주에서는 위도 아래도 없는 거죠. 그렇다면 당연히 왼쪽 오른쪽 상하 좌우 다 없는 거죠. 유일하게 우주에서 명확한 흐름은 시간, 시간은 명확하게 흘러가고 있기는 하죠. 전지전능하다는 예수교인들의 신도 할 수 없는 일이 딱 절대적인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신도 과거는 어쩌지 못한다는 거. 명확한 얘기죠. 신이 할 수 없는 게 있다는, 예수교인들이 믿는 전지전능한 신이 할 수 없는 게 있다는 거, 그런 거죠. 칼 세이건이 아내에게 했던 헌정사요. In the vastness of space and the immensity of time, it is my joy to share a planet and an epoch with Annie. 아내와, 사랑하는 애니와 우주의 정말 거대함, 말로 다 못할 거대함, 그리고 시간의 무한성, 그 가운데에서 이 지구라는 행성에서 또 행성이라는 공간과 이 지구에서의 중차대한 시간들을 함께 나눌 수 있었음에 커다란 기쁨을, 그게 커다란 기쁨이었다. 이렇게 아내에게 쓰고 있는데, 서로 좋은 남편 아내 만나서 이렇게 한평생 살아가냈다는 자체는 그 자체로 커다란 축복이기는 하죠, 사실.
번역에 낯설은 사람도 아니니까 이렇게 보자면, 저자 칼 세이건의 칼을 그냥 번역자는, 실제로 이 책에서 번역자는 상당히 높은 지적 수준을 보이면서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제 의견으로서 저자의 이름을 칼로 이렇게 적었는데, 칼 그러면 사람 이름 실제로는 칼을 칼이라고 썼는데 우리가 요리할 때 쓰는 칼과 크게 구별이 안 가서 제가 번역자였다면 칼 이렇게 두 자로 카알 이렇게 해서 칼 이렇게 해서 의미상의 혼돈을 조금 피해주는 게 더 낫지 않았나 하는 잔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지식인들의 고뇌 중에 한 가지는, 특이하게 미국은 예수교 근본주의자들의 좀 굉장히 나대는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정교 분리가 헌법 정신인데 대통령이 바이블 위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지 않으면 뭔가 이상한 것처럼 근본주의자들, 목사들이 그런 게 좀 있는 거죠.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예전에 성균관 유생들이 뭐에 대해서는 어쩌고 저쩌고 이제 그러던 게 있었듯이, 지난 시대의 유물 유교 유생들 조직이 뭐 뭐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제 예를 들어서 호적제도의 폐지에 대해서 어쩌고, 뭐 여권 신장에 대해서 어쩌고, 이제 호적 호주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또 이렇게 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유생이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은 정도인 거죠. 그렇듯이 미국도 이제 예수교 근본주의자들이 진화 과학을 몰아내고 유대교식의 유대인들의 창조 신화, 그야말로 설화죠. 신화 내지는 설화, 창조 설화를 공교육에 도입해야 된다, 이런 그 억지 주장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통탄하는 그런 부분들은 미국의 지성인들이 상당히 많이 갈등 속에서 그래도 진화를 거듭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는 하죠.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예수교가 여전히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는 한국 쪽과 미국 쪽, 특이하게 이 두 나라라는 생각은 하고요. 이슬람이야 원래 뭐 그렇다 치고, 또 유대교야 그렇다 치고 그런 거죠. 유대교도 전에 한번 다큐멘터리 보니까 그 유대교 랍비들이 금요일 저녁 다섯 시 넘어가니까 왜 안식일이 시작됐는데 장사 가게를 열고 있냐 이러면서 와서 행패를 부리고, 이런 웃기는 종교가 사회를 아직도 속칭 꼰대질을 계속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도 광화문에서 일부 몰지각한 종교인들이 꼰대질을 계속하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죠. 재미있는 사회적 현상이었었고요.
서문에서 이 앤 드루얀도 기독교 미국의 근본주의자들이 올바른 가치체계의 정립 이런 쪽을 훼방을 놓고 있는 거에 대해서 좀 통탄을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이렇게 예수교의 몰상식함을 갖다가 좀 적나라하게 파헤쳐 놓은 책으로서 악령이 출몰하는 세상, 과학, 암흑의 시대를 비추는 촛불, 이런 제목의 The Demon Haunted World, Science as a Candle in the Dark, 어둠 속의 촛불 같은 과학, 이런, 이런 책도 썼는데 이것도 제가 주문을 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잘 익혀보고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혈병으로 이제 그 칼 세이건이 작고를 하셨는데요. 골수 이식을 받는 그 고통, 그거를 심지어는 중세식 고문이다. 그렇죠. 왜 마녀재판 뭐 이럴 때에 했던 중세식 고문, 종교 재판에서 있었던 고문, 그런 식으로 중세식 고문이라고까지 별명을 지었던 정도의 고통 속에서도 이제 이 책을 집필했는데 특히 궁금하네요, 내용이. 그래서 파악을 해보기로 하고요. 과학적인 지식이 잘 자리 잡혀 있어야 원시 종교들이 그 당시에 혹세무민하던 그런 가치관을 오늘날에도 기성 종교인들이 무속신앙인들과 크게 다를 바 없는, 다만 신앙의 종류가 몽골 초원에서 유래하는 샤머니즘과 중동 사막에서 유래했던 샤머니즘, 그 정도의 위치상의 차이 외에 시간적 차이, 원시성의 차이는 없는 중동 샤머니즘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오늘날도 자신의 직업세계 내지는 저열한 가치관을 계속 전파시키려고 하는 그런 괴상한 신념의 현실화를 획책하는 경우를 두고서 칼 세이건은 올바른 과학교육을 통해서 이 원시성을 타파할 수 있다, 그런 가치관을 갖고서 계몽, 말하자면 현대판 계몽주의를 열어갔던 계몽주의자였다. 칼 세이건의 가치를 정확하게 자리매김시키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인 개관은 이 정도로 하고요. 원서 원문들 사이에서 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영어식 통찰, 이러한 쪽은 또 계속해서 보아나가기로 하겠습니다. 계속 시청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 부탁드리면서 이 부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